인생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사람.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는 매우 중요하다. 우리는 일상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들과 다양한 관계를 형성하게 된다. 어떤 관계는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지만 반대로 어떤 사람과의 인연은 우리의 삶을 복잡하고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인생에서 가장 조심해야 할 사람, 그리고 그들과의 관계가 꼬일 수 있는 사람들을 제대로 분별하고 그들과의 관계를 신중하게 다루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우리가 조심해야 할 첫 번째 유형은 이중적인 사람이다. 이들은 겉으로는 친절하고 상냥하게 보이지만 속마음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다. 이들은 자신의 진정한 의도를 감추고 필요할 때만 나를 이용하려는 의도를 가진 경우가 있다. 처음 만날 때는 그들의 매력과 친절함에 속아 넘어갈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이 나에게 접근한 이유가 순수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가 있다. 예를 들어 이들은 나에게 도움을 주는 척하면서 사실은 나를 이용해 자신의 목적을 달성하려는 경우가 많다. 그들은 타인을 배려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자신이 가장 큰 이득을 취하려고 한다. 또 다른 조심해야 할 사람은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는 사람들이다. 이들은 늘 자신이 억울하다고 주장하고 자신의 잘못은 절대 인정하지 않으며 항상 누군가에게 책임을 전가하려 한다. 그들은 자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부정적인 상황을 타인의 탓으로 돌리며 자신은 항상 피해자라는 태도를 유지한다. 이런 사람들과 가까워지면 그들의 끊임없는 불평과 불만에 나도 모르게 휘말리게 되고 그들과의 관계 속에서 점점 에너지를 소진하게 된다. 문제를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그저 자신의 불행만을 강조하는 이들과의 관계는 결국 나를 지치게 만들고 진정한 문제 해결을 방해한다. 그 다음으로 경계해야 할 사람은 지나치게 의존적인 사람이다. 이들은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려 하지 않고 언제나 타인에게 의지하려고 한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처음에는 나에게 큰 부담이 되지 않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들의 요구는 점점 더 많아지고 나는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끼게 된다. 이들은 작은 문제부터 큰 문제까지 모두 나에게 기대려고 하고 마치 내가 그들의 삶을 책임져야 한다는 듯한 태도를 취한다. 이런 관계는 나에게 엄청난 스트레스를 주고 결국 나의 정서적, 정신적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치게 된다. 이와 반대로 자신을 지나치게 드러내고 주목받으려는 사람들도 조심해야 한다. 이들은 항상 자신이 중심에 서 있기를 원하고 타인의 감정이나 생각에는 관심을 기울이지 않는다. 그들은 대화 속에서 항상 자신만의 이야기를 늘어놓고 상대방의 이야기는 귀 기울여 듣지 않는다. 이런 사람들과의 대화는 일방적으로 흘러가게 되고 결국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거나 무시당하는 기분을 느끼게 만들 수 있다. 관계는 상호적인 교류를 통해 형성되고 유지되는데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일방적인 소통에 머무르게 되며 결국 관계의 균형이 무너진다. 또한 사람을 지나치게 통제하려는 사람들도 경계해야 한다. 이들은 타인의 삶에 과도하게 간섭하고 자신의 기준과 잣대로 상대방을 평가하려 한다. 그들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지나치게 간섭하며 나의 자유로운 선택을 제한하려 한다. 이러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나의 자율성과 독립성을 침해할 수 있으며 결국 나는 그들의 기준에 맞춰 나의 삶을 조정하게 되는 상황에 처할 수 있다. 이러한 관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나를 심리적으로 억압하게 되고 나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잃게 만들 수 있다. 이외에도 부정적인 에너지를 퍼뜨리는 사람들도 조심해야 한다. 이들은 늘 부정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지 못한다. 이들은 자신의 부정적인 감정을 주변 사람들에게 퍼뜨리며 그들과의 대화나 만남은 항상 우울하고 무거운 분위기로 흐르게 된다. 이런 사람들과 오랜 시간 관계를 맺다 보면 나 자신도 모르게 그들의 부정적인 에너지에 휘말리게 되고 나의 삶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결국 인생에서 조심해야 할 사람들은 자신만을 위해 타인을 이용하거나 타인의 감정을 무시하고 자신만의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다. 그들과의 관계는 처음에는 문제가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진정한 의도가 드러나게 되고 그 결과 나는 불리한 상황에 처하게 될 수 있다. 따라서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는 그들의 말과 행동을 신중하게 살펴보고 그들이 나에게 어떤 의도로 접근하는지 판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타인의 말에 쉽게 속지 않고 그들의 진정성을 파악할 수 있는 눈을 기르는 것이 필요하다. 좋은 사람과의 관계는 나를 성장시키고 행복하게 만들지만 반대로 잘못된 사람과의 관계는 나에게 상처와 고통을 남길 수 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 자신을 보호하고 건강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과의 관계는 결국 나에게 후회와 상처만을 남길 뿐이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고 때로는 잘못된 인연을 맺기도 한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관계 속에서 교훈을 얻고 더 나은 사람들과 더 나은 관계를 맺기 위해 노력하는 것이다.